왼, 네, 보겠습니다. 저그입니다. 노란색이 김민철 선수예요. 오, 하면서, 오, 아, 여기서, 네,
음. 예. <laughs> 예. 이제는
<laughs>
야, 이제, 이제 여기서 그냥, 그냥 그냥 일반적인 플레이로는 안 되겠다는 그 계산.
<laughs> 예.
네, 극단적인.
예, 이게 예, 저희는 한마디도 안 했거든요.
와, 네,
예, 지켜보시는 분들이 시작부터 그냥 웅성웅성 와글와글. 예.
예, 지금 여기서, 자, 이번 경기 내에서, 자, 확실히 상대를 좀 끌어내릴 전력을 꺼내듭니다.
예.
아, 진짜 이거 거의 안 나오는 다전제 승부에서도 진짜 가끔 예, 스타크래프트 역사에 정말 몇 번 없었던 이런 그 극단적인 선택을
와, 이건 진짜, 와, 네,
예.
하는데,
자.
정말 이건 진짜 극단적이거든요.
예.
네, 더 이상 극단적인 것이
자, 이게
예,
없을 정도로,
예. 그리고 이 테란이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하냐거든요.
네,
네,
여기는 barrack 찍겠다는 건데, 아, 이게 일단 초반에 이 저글링 자체가 이 굉장히 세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예, 어떻게든 좀 안전하게 안쪽에서 이 막아야 되는 그런 아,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 건데, 이게 뭐 건물을 통해서 입구를 좁힐 수도 없고,
네,
네, no barrack 더블처럼 뭐 이렇게 분위기를 예, 만들어 놓고 실제로는 아, 마린을 우선 찍어서 상대방을 압박하겠다라는 이런 그 심리적인 압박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와, 네. 자, overlord 위쪽으로 올라가요. 올라가서 지금 확인할 움직임 보고 있습니다.
예, 그 가난한 상황에서 드론도 바깥쪽으로 지금은 아, 빠져나온 상황이고,
예.
네,
예, 여섯 시 쪽에 전진 barrack이나 뭐 이런 것들까지 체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네,
김민철 선수가 첫 번째 경기를 에, 내주고 난 이후에, 예, 내주고 난 이후에 에, 뭔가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했는데 barracks는 이미 위쪽에는 완성이 됐고요.
예. 예.
그렇죠.
예, 입구 쪽은 안 막힌 상황.
자. 예.
자, 보고 좀 빠져나가요.
게다가 지금, 어, barrack 더블이 아니라 어떻게든 저, 어, 비에스비 쪽으로 지금 가닥을 잡아버렸거든요.
네,
네.
자, 문제는 저 마린들이 어떻게 모여서 에스씨브이와 힘을 합칠 수 있느냐입니다.
네.
그렇죠.
자, 이게 마린은 이거는 뭐 뒤를 돌아볼 것도 없죠. 지금은 무조건 지금 가야 되는 상황이고.
네, 저글링 아버지 확인했어요.
예. 자, 여기 barracks는 완성이 안 됐습니다.
야,
그리고 이쪽 마린까지, 아, 사 드론, 사 드론.
네, 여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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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자, 이번에 카멜롯에서
네.
예.
극단적인 수.
예, 드론까지 지금 와서 힘을 보태는 상황이고 barracks는 취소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은 예, barracks 있는 쪽으로
자, 벙커 하나 짓고 있어요. 벙커 하나 짓고 있어요. 이거 살려야 되거든요, 살려야 되거든요. 자,
예.
아, 못 살리고 극단적인
가나요? 살아요?
아!
선택.
못 살아요.
그냥 일, 예, 일꾼으로 일꾼으로 싸우면서 마린을 마린이 합류할 수 있는 공간을 지금 벌어야 되는 수밖에는 없는 것
예. 벙커에 뭐, 예.
그렇죠.
예.
같습니다.
자, 이게 마린 구출 작전이거든요.
예.
예, 마린 합쳐질 못해요.
아, 저글링이 제
체제.